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네가 나 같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고등부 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우리 주일 예배입니다. 며칠 전에 성탄 예배로 만났는데 어, 이렇게 주일이 돼서 우리 마지막 예배를 함께 하게 돼서 참 반갑고 기쁘고 뭐 설레고 그래요. 또 아쉬운 마음도 있고. 어제 토요일부터 우리 교회로 몇몇 친구들이 찾아와서 성탄 선물도 받아가고 특히 우리 졸업하는 친구들 와서 어, 인사도 나누고 졸업 선물도 받아가고 또 안디옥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준비한 우리 선물도 받아가고 우리 영상 메시지도 준비되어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어, 축하와 또 격려의 인사를 전합니다. 또 성탄 선물을 준비해 주신 우리 선생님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셨고 추운데 몇 시간 동안 밖에서 계속 여러분들 기다리면서 인사 나누고 돌아가셨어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예요. 원래는 우리가 졸업 예배로 모여서 졸업하는 친구들 축하도 해주고 또 환송도 해주고 밑에서 올라오는 중등부 친구들이랑 인사도 하고 그래야 될 텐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할 수밖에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가 서로를 잘 보내주고 또 잘 환영하는 그런 날들이 됐으면 합니다. 매해 연말 이맘때쯤 되면은 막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요. 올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다. 올해 이러이러 했는데 내년에 좀 좋은 시간들이 우리에게 왔으면 좋겠다. 어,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우리 한자 용어 중에 다사다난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와, 올해 진짜 다사다난했다. 올해 일도 참 많았고 사건 사고도 많았고 아, 진짜 난리법석이 너무 많았던 일이다. 나, 나, 너무 많았던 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사다단, 다난, 다사다난이라는 표현은 어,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건데 다사다난 말고 다사다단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혹시 그거 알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사다단. 다사다난은 어, 일도 많고 난도 많, 난리? 난리도 많다. 뭐 이런 표현인데 다사다단은 일이 참 많았는데 그 일의 실마리, 실마리도 참 많았다라는 표현이에요. 조금 의미가 다른데 이건 뭐냐면은 일이 정말 많이 일어났는데 그 일을 풀어야 되는 실마리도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표현이에요. 반대로 다사다단이라는 말이 또 이런 의미도 있대요. 일은 참 많이 벌어졌지만 우리가 실마리가 참 많으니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잘 해결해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의미도 있대요. 이 단이라는 게 끝부분을 의미하는 건데 이런 실타래, 막 뒤, 뒤에 엉켜있는 실타래에서 맨 끝부분, 이렇게 실의 꼬라, 꼬, 꼬리 같은 끝부분을 이제 찾아가지고 그걸 이렇게 풀기 시작하면은 잘 풀린다 라고 해서 우리가 뭐 실마리를 찾는다, 실마리를 발견하기 위해서 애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다사다단의 단이 바로 그 실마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든 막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더라도 이 끝에 있는 실마리를 찾아내서 그것부터 차근차근 풀어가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풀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실마리마저 못 찾으면은 엉켜있는 실을 풀기가 참 어려운 것처럼 일도 뭔가 풀어내야 되는 실마리를 찾지 못하면은 꼬여있고 어긋나버린 것들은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 마치 우리 지금 코로나라는 큰 문제가 온 인류 앞에 딱 놓여 있는데 뭐 치료제 혹은 백신 이런 실마리가 발견이 되면은 이게 좀 해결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실마리라고는 하지만 그걸로 시작을 해서 이 코로나가 가져온 삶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게 하는 데까지 많은 노력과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 문제가 되게 여러 가지가 많아요. 뭐 친구 관계라든지 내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라든지 또 앞으로 이제 나이가 들면은 내가 어떤 진로를 가져야 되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막 이렇게 엉켜있는 실타래처럼 내 앞에 툭툭 떨어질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꼬여있는 일들, 얽혀있는 일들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해결책을 찾고 이것을 극복해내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애를 쓰게 돼요. 이거는 뭐 우리 선생님들도 그럴 거고 저도 그럴 거고 여러분들도 그럴 거고 앞으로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겪을 일인데, 이 실마리, 이 끝부분, 해결해낼 수 있는 이 실마리를 찾아내는 게 어쩌면은 삶을 살아가는 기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런 시편의 고백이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걸어가는데 내 발등 위에 이렇게 비춰주는 빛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내가 걸어가는데 내 가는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다. 가로등 같은 그런 등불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지금은 길에 가로등이 되게 많고 이렇게 전구 같은 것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불을 켜면은 어디든 밝게 비출 수 있는 시대고, 불을 켜지 않아도 그냥 시골길을 걸어가도 요즘엔 가로등이 다 켜져 있어요. 그런데 이 시편이 기록된 옛날 수천 년 전에는 뭐 밤하늘에는 달빛, 별빛 말고는 뭐 빛이 없을 테고, 어두운 곳으로 가면 갈수록 빛이 더 귀해질 텐데, 이렇게 등불 하나를 들고 내 발, 걸어가는 길, 내가 발 디딜 곳을 비추면서 걸어가야 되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이 등불이 없으면은 한 발자국도 움직이기가 어려운 시대. 내가 후레쉬나 뭐 손전등이나 같은 건가? 후레쉬나 손전등? 네. 뭐 등불이나 초롱불 같은 걸 이렇게 하나 들지 않는 이상은 쉽게 밖에 나갈 수 없는 위험한 그런 시대에 이 사람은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 주님의 말씀이 마치 어두운 밤, 밤을 이렇게 걸어가는 내 발의 등불처럼, 그리고 먼 길을 걸어가야 되는 내 앞길에 빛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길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막 길이 꼬여 있고 내가 가는 모든 것들이 다 막혀 있는 것만 같을 때 도움이 되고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게 우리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딱 이렇게 펼치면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의 해답이 몇 페이지, 어디에 딱 나와 있고 그것만 찾으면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돼 있지 않아요, 사실. 내가 이런 일을 겪을 때는 이 말씀을 보면 되고 이대로만 행동하면 돼. 마치 우리가 뭐 문제집을 풀 때 이거 해답을 잘 모를 때 맨 뒤편에 가서 어딘가를 딱 봤을 때 거기 해답이 있고 풀이까지 있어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디를 가서 보면 된다 라고 이렇게 딱 정해져 있듯이, 우리, 우리들의 삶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마태복음 몇 장 몇 절을 보세요. 혹은 뭐 누가복음 몇 장 몇 절을 보세요. 이런 공식이 없어요. 그냥 성경 말씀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빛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어디를 읽어야 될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 말씀은 사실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실마리, 아까 우리가 말했던 문제 해결책이 딱 적혀 있는 게 아니라 그 실마리를 찾아가는 방법, 그걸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정답을 가르쳐 주시는 법이 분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이 문제가 생겼을 때 너희가 그 해답을 찾아내는 방법이 여기에 있어 라고 적어두신 게 바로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지혜롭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하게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성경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하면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정답처럼 딱 얻어내는 게 아니라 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생긴다는 거예요. 실마리를 발견하고 꼬인 것들을 풀어내고 막혀있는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그 힘이 바로 말씀에서 시작된다 그래요. 그런데 이 말씀이 멀리 그리고 밝게 비춰주면 좋은데 또 그렇지만도 않아요. 이 배가 밤하늘을, 밤바다를 이렇게 갈 때는 저 멀리 비추는 등대를 딱 보면서 방향이 저기구나 하면서 이렇게 가고, 또 여행하는 사람들이 나침반이나 뭐 이런 게 없을 때는 밤하늘에 떠있는 북극성 하나를 딱 보면서 아, 저기가 북쪽이구나, 그럼 나는 이쪽으로 가야지 라고 이렇게 방향을 고를 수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너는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될 거니까, 너는 나중에 이 일을 할 거니까 거기를 바라보면서 걸어가면 돼 라고 말씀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안 하세요. 밤거리를 걸어갈 때 저 멀리 빛나는 등불만 바라보고 걸으면 돼 라고 하나님이 거기 딱 계시면 좋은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 우리 하나님은 내가 걸어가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비춰주시는 등불이고, 내가 지금 막 이리저리 막 이렇게 꼬여있는 길을 거는 것 같은데 그 길을 가르쳐주시는 빛이래요. 멀리 계신 하나님을 보면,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목적이 나한테 있으면 내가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을 것만 같은데, 하나님은 물론 그 멀리 있는 것도 비춰주시긴 하지만 오늘 하루 내가 지금 걸어가는 이 길, 내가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의 삶에서 나를 비춰주기를 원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그리고 내가 걸어갈 빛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멀리 계신 하나님이라고 느끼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 높이 계신 분, 나를 어디선가 바라보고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나와 가장 가까이 계시고 내 곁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 이것을 비춰주시는 분이다. 우리가 이렇게 느끼기를 간절히 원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에 찾아오시고 매일매일 내가 고민하는 것에 응답해 주시고 함께 호흡해 주시고 또 동행해 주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인데, 내가 오늘 문제를 겪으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오늘 내가 필요한 빛을, 등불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늘 하루 나의 삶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고 그 빛을 찾아가는 게 우리한테 필요해요. 그래서 내년에는 큐티를 우리가 고등부 친구들이 함께 해봤으면 해요. 선생님들과 나, 저도 다 같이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것. 사실 큐티를 매일매일 하기가 너무 어렵고 가끔 까먹을 때도 있고, 아, 오늘 말씀 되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리고 오늘 말씀은 좀 나한테 부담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까먹고 뭐 일주일 내내 안 할 수도 있고, 시험 기간 같을 때는 뭐 더더군다나 힘들 테고. 그런데 매일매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시작했는데 내일 까먹었어. 그럼 모레 다시 한번 더 시작하고, 그러다가 이틀 하고 하루 좀 못하고, 그럼 다시 또 시작하고, 이렇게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새롭게 대하고 내 결심을 새롭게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합니다. 어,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고 부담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을 읽고 생각해보고 오늘 나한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의 도움이 뭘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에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시고 또 길의 등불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저와 만나는 모든 친구들에게 큐티책을 하나씩 나눠드렸는데, 여러분들 이번 주가 다 끝나기 전에, 일월 달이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교회로 와서 꼭 큐티책을 받아가고 일월 달 첫날부터 한 장 한 장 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누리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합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 우리가 말씀의 빛을 함께 누리고 그 말씀대로 걸어가기를 결심하면서 우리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내 발에 빛이 되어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느끼길 원합니다. 이렇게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합니다. 어, 올 한 해 수고 많았고요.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예배가 많이 모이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 여러분께 인사합니다. 안녕!
주는 나의
승현이하고 지은이 안녕. 다른 고삼 친구들도 어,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 어, 이천이 년생들 정말 다사다난한 학번으로 유명한데 앞으로 정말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기쁜 일들 가득하길 바랄게. 다음에 교회에서 꼭 직접 얼굴 보면서 인사하면서 반갑게 어, 이천이십 년 추억을 나누어 보자. 안녕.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잘 마치고 이제 안디옥 공동체로 올라가게 되는 고삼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참 많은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또 신앙생활에서도 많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늘, 어, 우리가 어려운 때가 오히려 내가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다라는 그런 믿-, 믿음, 믿음의 관점에서 바라보며 언제, 언제 어디서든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생활을 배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고삼 친구들, 어, 하늘이, 수임이, 상진이, 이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생 생활을 마치고 이제 성인이 될 텐데, 어, 언제나 요셉처럼 하나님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생활을 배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안녕.
자, 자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상진아, 승현아, 일 년 동안 잘 지내보자.
신입생 친구들 안디옥에 온 걸 환영해요. 잘 지내봐요.
우리는
아이노스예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예배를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신, 입, 환, 영, 니,
생, 합,
다.